술기운에 몸이 후끈해진 채 저는 공원 근처의 작은 찻집 뒷방으로 그를 따라 들어섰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지만 그의 눈빛은 이상하리만큼 부드럽고 간절했습니다.
괜찮아요? 안 무서워요?
그가 조심스레 물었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렇게라도 안아보고 싶었어요.
그 순간 그의 거친 손이 제 얼굴을 덮었습니다. 손끝이 목덜미를 타고 내려와 등줄기를 따라 미끄러지자 저는 숨이 막히듯 떨렸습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그의 목소리가 낮게 가라앉았고 저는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괜찮아요. 오늘만은 그렇게 해요.
그가 저를 끌어안으며 깊이 숨을 들이쉬더니 뜨겁고 절박하게 제 어깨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방 안의 공기마저 눅진해져 숨결과 체온만이 남아 서로를 덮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희정이라고 합니다. 올해로 67이 되었고 혼자가 된 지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매일 같은 벤치에 앉아 신문을 넘기며 무료한 시간을 견뎌왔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낡은 장갑을 낀 한 남자가 자꾸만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그와 내가 어떻게 서로의 상처를 알아보고 뜨겁게 부딪히며 늦은 사랑을 시작하게 되었는지 부끄럽고도 간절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겠어요? 2024년 겨울 도심공원에 앉아 있으면 회색 하늘이 제 마음을 그대로 비춰주는 것 같았습니다. 벤치에 앉아 신문을 펼치면 글자들이 자꾸 흐려져서 몇 번이고 페이지를 넘기다가 결국은 멍하니 앉아있게 되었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싸늘한 공기가 폐 끝까지 차오르는 기분이 들어서 괜히 목도리를 더 끌어올리곤 했습니다. 저는 올해로 67이 되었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도 벌써 10년, 아이들은 명절에나 얼굴을 내밀고는 다시 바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제게 남은 건 낡은 책 몇 권과 공원 벤치에서 보내는 무료한 오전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스스로 괜찮다고 말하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상하게도 그 사람이 자꾸 눈에 들어왔습니다. 공원 한편 낡은 가죽 장갑을 낀 채 쓰레기통을 정리하거나 비둘기에게 모이를 주는 남자. 사람들과는 눈을 마주치지 않으면서도 옷차림은 단정했고 손끝만큼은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잠시 저를 바라보다 이내 시선을 돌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괜히 놀란 마음에 고개를 숙였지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런 기분이 대체 언제부터였는지 생각하려다 스스로가 한심하다고 느꼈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저는 신문을 읽는 척하면서 그가 나타나기를 기다렸습니다. 가끔 눈길이 마주치면 저는 괜히 책장을 넘기거나 벤치에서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비바람 치는 날, 갑자기 불어온 바람에 우산이 뒤집혀 버렸습니다. 저는 우산을 붙잡으려 안간힘을 쓰다가 결국 포기한 채 서 있었습니다. 그때 제 앞에 그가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접으면 바람이 안 새요. 그는 낡은 장갑을 벗고 우산을 바로 잡아 주었습니다. 거칠고 상처투성이인 손끝이 제 손에 닿는 순간 놀랍게도 이상하리만큼 따뜻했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짧게 고개를 끄덕이고는 다시 돌아서 갔습니다. 그날 이후 벤치에 앉을 때마다 그 남자의 손과 목소리가 계속 생각났습니다. 가슴 한쪽이 자꾸만 덜컥거리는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벤치에 앉아도 신문에 글씨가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시선이 자꾸 공원 한편을 향했습니다. 낡은 가죽 장갑을 끼고 비둘기들에게 모이를 주는 그의 손끝을 보면서 왜인지 모르게 가슴이 간질거리는 듯 했습니다. 그날의 우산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바람에 부서질 듯 뒤틀린 우산을 그의 손이 잡아주던 순간 그 따뜻한 감촉이 아직 손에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괜히 숨을 길게 고르고 신문을 접었습니다. 다음 날 벤치에 앉아 있자니 그가 슬쩍 다가와 옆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는 놀라서 책장을 넘기며 시선을 피했지만 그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늘 이 벤치에 앉으시네요. 저는 깜짝 놀라 머뭇거리며 답했습니다. 아, 네, 집 근처라서요. 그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비둘기들에게 모이를 던졌습니다. 모래 위에 흩어진 모이를 쪼아대는 비둘기 소리가 어찌나 크게 들리던지 저는 괜히 귀가 뜨거워졌습니다. 기사 생활할 때도 항상 시간 맞춰 여기 지나갔거든요. 습관이 돼서요. 그는 눈을 떼지 않은 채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차분한 목소리에 이상하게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가슴속에 숨겨두었던 공허한 무언가가 조금씩 덜컹거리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마주칠 때마다 가벼운 인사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벤치에 앉아 있으면 그가 잠깐 다가와 모이를 주며 오늘은 춥네요 라거나 비가 온다네요 라며 몇 마디 건넸습니다. 그 짧은 대화들이 저에겐 참 오래 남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그의 낮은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거울을 볼 때마다 머리를 다듬고 코트를 고르고 립스틱 색을 다시 발라보았습니다. 공원의 나무들이 아직은 앙상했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주 작은 꽃봉오리가 피어나는 듯 했습니다. 그것이 무슨 꽃인지 얼마나 자랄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 없었지만 분명히 무언가가 시작된 것만 같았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저는 공원에 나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그를 놓칠까봐 벤치에 앉아 신문을 들고 있어도 손끝이 자꾸 떨렸습니다. 그날도 그는 어김없이 나타났습니다. 낡은 장갑을 끼고 비둘기에게 모이를 던지던 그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다가와 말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바람이 차네요. 저는 얼른 고개를 들며 대답했습니다. 그러게요. 손이 시리네요. 그가 제 손끝을 슬쩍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장갑 안 끼셨어요? 괜찮아요. 원래 좀 찬 기운이 좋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웃어 보이자 그도 아주 잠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짧은 순간이 왜 그렇게 긴 시간처럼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공원에서 만날 때마다 짧은 인사 대신 몇 마디 더 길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전에 말씀하셨죠? 기사 생활 오래 하셨다고요. 네, 30해를 넘게 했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그게 제 전부였어요. 대단하시네요. 그렇게 한 길을 오래. 아니에요. 전부라서 버틸 수밖에 없었어요. 그의 목소리에 묘한 쓸쓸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바닥의 비둘기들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물었습니다. 지금은 혼자세요? 예. 혼자예요. 짧지만 확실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벤치에 앉아 있으면 자꾸만 그의 옆자리를 살피게 되고 그가 나타나면 안도의 한숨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서는 뒷모습이 보이면 말하지 못한 말들이 가슴 한구석에 남아 버석거렸습니다. 어느 날 저는 거울 앞에 서서 오래 고르던 코트를 꺼내 입었습니다. 바르지 않던 연한 립스틱까지 찍어 바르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이제는 이대로만 있어도 괜찮겠지요. 그날의 공원 벤치는 유난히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이 저 멀리서 점점 다가오는 게 보이자 저는 괜히 신문을 펴며 숨을 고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벤치에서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끔 공원 입구에 있는 자판기에서 커피를 두 잔 뽑아와 제 옆에 앉았습니다. 이거 너무 달지 않으면 좋겠는데요. 괜찮아요. 단 게 좋을 때도 있어요. 우리는 작은 종이컵을 사이에 두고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손끝이 제 손등에 가볍게 닿는 순간 심장이 한 박자 늦게 뛰는 듯 했습니다. 그는 금세 손을 거두었지만 그 짧은 접촉이 머릿속에서 오래 남았습니다. 내일도 여기 계시겠지요? 아마도요. 이 벤치가 이제 제자리가 되어버렸네요. 그가 웃자 저도 따라 웃었습니다. 그 웃음 뒤에 묘한 허전함이 남았지만 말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장에 들렀다가 오랜만에 마주친 이웃이 저를 붙잡고 수군거렸습니다. 혹시 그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나 봐요? 아, 네. 가끔 인사만. 그 사람 옛날에 버스 사고 냈던 기사래요. 승객도 크게 다치고 부인도 그 일 때문에 쓰러졌다던데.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손에 쥔 봉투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귀를 찔렀습니다. 아, 그런 일이요? 몰랐구나. 나도 들은 얘기라 자세히는 모르지만 동네에서는 다 알아요. 조심해요. 이웃의 목소리가 점점 멀어지는데 제 발밑이 꺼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는 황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 벤치에 앉아도 시선이 자꾸 바닥을 향했습니다. 그가 멀리서 다가오면 신문을 접고 일어나 돌아서곤 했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그의 목소리도 못 들은 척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서 걷는 제 등 뒤로 그의 발자국 소리가 멈추는 순간마다 가슴이 철렁거렸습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저는 공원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비가 내리는 걸 보면서도 왜인지 모르게 벤치가 자꾸 눈에 밟혔습니다. 손끝이 허전하고 가슴이 묘하게 답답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시장에서 우연히 그를 보았습니다. 낡은 장갑을 벗고 작은 술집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술잔을 기울이던 그의 얼굴은 평소보다 더 외로워 보였습니다. 저는 문득 발걸음을 돌리지 못하고 그를 따라 술집 문을 밀고 들어섰습니다.
그가 놀란 듯 저를 바라보다가 이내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여긴 왜? 술 한 잔만 괜찮다면요. 우리는 마주 앉아 잔을 부딪혔습니다. 씁쓸한 소주가 목구멍을 훑고 내려가자 묵혀있던 말들이 술기운에 풀려나왔습니다. 그날 사고 얘기 들었어요. 네, 다 알고 계셨군요. 왜 말하지 않으셨어요? 말해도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요. 그가 잔을 내려놓으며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이 너무 간절해서 저는 도망치고 싶으면서도 더 다가가고 싶었습니다. 술집을 나와 우리는 공원 근처의 허름한 찻집 뒷방으로 들어섰습니다. 문이 닫히자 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는 듯 저를 벽으로 밀어붙였습니다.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멈출까요? 저는 숨을 몰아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멈추지 말아요. 오늘만은 끝까지 해주세요. 그의 손이 제 목덜미를 쓸어내리며 입술이 거칠게 파고들었습니다. 숨이 막힐 만큼 깊이 들어온 그의 혀가 내 안에 묵혀있던 고독을 모두 헤집어 놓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해요. 제발. 그가 제 옷깃을 풀어 헤치고 거친 손끝이 제 몸을 더듬어 내려가자 온몸이 떨렸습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저는 그의 품 안에 몸을 맡긴 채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방 안은 숨결과 비명이 엉겨붙어 눅진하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외로움을 할퀴듯 깊이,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방 안에 혼자 앉아 있자니 그날의 장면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그의 손이, 숨이, 몸이 제 안에 깊이 새겨져 버렸다는 걸, 아무리 애써도 지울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가슴이 답답해 창문을 열고 바깥을 내다보았지만 바람만 차갑게 얼굴을 스쳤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방 안의 공기는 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숨결이 식어가자 비로소 현실이 스며들어왔습니다. 벽에 기대어 앉아있는 그의 어깨 위로 빛이 닿지 않는 것을 보면서 저는 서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손이 아직도 제 허리에 남아있는 것만 같아 저는 몸을 떨며 일어섰습니다. 이제 가볼게요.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나와 바깥 공기를 들이마시자 가슴이 죄어드는 듯 했습니다. 길가에 쏟아진 가로등 불빛이 제 발끝을 따라가며 저를 비추었지만 걸음은 자꾸만 느려졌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옷을 벗어 던지자 거울 속에 제가 낯설게 보였습니다.
목덜미에는 그의 손이 지나간 자국이 남아 있었고 입술은 아직도 뜨거웠습니다. 저는 서둘러 세수를 하고 거울을 피했습니다. 다음 날 공원으로 향하려다 문 앞에서 멈췄습니다. 현관문 손잡이가 차갑게 느껴져 다시 집 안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마음이 시끄럽게 흔들리며 자꾸만 무너져 내렸습니다. 며칠 동안 공원에 가지 않았지만 그의 얼굴과 거친 숨결이 떠오를 때마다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발길은 공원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혹시나 하고 벤치에 앉아도 그가 멀리서 다가오는 것이 보이면 책장을 넘기며 자리를 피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라는 그의 목소리를 들은 척도 하지 못한 채 벤치에서 일어나 허겁지겁 돌아섰습니다. 그날 저녁 방 안에 혼자 앉아 있자니 그날의 장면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그의 손이, 숨이, 몸이 제 안에 깊이 새겨져 버렸다는 걸, 아무리 애써도 지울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가슴이 답답해 창문을 열고 바깥을 내다보았지만 바람만 차갑게 얼굴을 스쳤습니다. 며칠째 공원에 나가지 않던 끝에 저는 결국 벤치로 향했습니다. 그는 이미 와 있었지만 저는 여전히 눈을 마주치지 못한 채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책장을 넘기는 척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보내고 그날도 벤치를 피해 돌아가려는데 공원 게시판 앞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무심코 시선을 돌린 순간 오래된 신문 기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빙판길에 버스 미끄러져 기사 몸 던져 승객 20명 구조. 사진 속 남자. 낡은 장갑을 낀 채 환자복을 입고 앉아있던 그 얼굴을 알아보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기사에는 그가 심각한 부상을 입고 퇴직했으며 그날 부인과의 저녁 약속을 지키지 못해 부인이 쓰러졌다는 내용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발밑이 꺼지는 듯한 기분이 들면서도 벤치를 향해 뛰었습니다. 그는 언제나처럼 벤치에 앉아 비둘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숨이 차오르고 눈가가 뜨거워진 채 저는 그의 앞에 섰습니다. 저 오해했어요. 미안합니다. 그의 어깨가 조금 떨리더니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괜찮아요. 그런 게 제 몫인 줄 알았어요. 저는 더는 참지 못하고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거칠고 상처투성이지만 그 손끝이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어떤 분인지 알겠어요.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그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도 그날 이후로 한 번도 괜찮았던 적이 없었어요. 우리는 오래도록 말없이 손을 맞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벤치 아래 흩날리는 모래와 함께 숨결이 섞여 울컥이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벤치에 앉을 때마다 그의 옆자리가 당연한 듯 느껴졌습니다. 그도 아무 말 없이 제 옆에 앉아 종이컵에 담긴 커피를 건넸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으셨네요. 미안해요. 비둘기 모이 사느라요. 그가 종이 봉투를 흔들며 웃자 저도 함께 웃었습니다. 서로의 얼굴에 바람이 스치며 몇 가닥 머리카락이 흔들렸습니다. 그가 조심스레 손을 뻗어 제 머리카락을 매만지자 가슴이 또 한 번 떨렸습니다. 봄이 깊어질수록 벤치 주변에는 꽃잎이 수북이 쌓였고 우리는 그 위를 함께 걸었습니다. 이 길을 혼자 걸었던 시간이 길었는데 이제는 같이 걸으니 많이 다르네요. 저도요. 혼자 걸을 땐 그저 시간이 빨리 지나가길 바랐어요. 그가 제 손을 천천히 잡았습니다. 손끝이 아직도 거칠었지만 그 온기에 몸이 물들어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작은 메모지를 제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오늘도 당신에게 마음이 도착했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말이 제 마음 한가운데에 파고들었습니다. 우리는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고 머리 위로 흩날리는 꽃잎이 두 사람의 어깨에 내려앉았습니다. 그 순간이 너무도 따뜻해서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벤치에 앉아 있는 시간이 제 하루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매일 정해진 시간에 공원에 왔고 저도 언제나 그보다 조금 일찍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말없이 커피를 나누는 일에도 익숙해졌습니다. 종이컵 속 김이 올라오는 걸 바라보며 잔잔한 미소만 지어도 충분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으셨네요. 미안해요. 비둘기 모이 사느라요. 그가 종이 봉투를 흔들며 웃자 저도 함께 웃었습니다. 서로의 얼굴에 바람이 스치며 몇 가닥 머리카락이 흔들렸습니다. 그가 조심스레 손을 뻗어 제 머리카락을 매만지자 가슴이 또 한 번 떨렸습니다. 봄이 깊어질수록 벤치 주변에는 꽃잎이 수북이 쌓였고 우리는 그 위를 함께 걸었습니다. 이 길을 혼자 걸었던 시간이 길었는데 이제는 같이 걸으니 많이 다르네요. 저도요.
혼자 걸을 땐 그저 시간이 빨리 지나가길 바랐어요. 그가 제 손을 천천히 잡았습니다. 손끝이 아직도 거칠었지만 그 온기에 몸이 물들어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작은 메모지를 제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오늘도 당신에게 마음이 도착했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말이 제 마음 한가운데에 파고들었습니다. 우리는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고 머리 위로 흩날리는 꽃잎이 두 사람의 어깨에 내려앉았습니다. 그 순간이 너무도 따뜻해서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봄이 다가고 여름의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공원 벤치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우리는 그곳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마쳤습니다. 그날도 벤치에 앉아있던 저는 멀리서 걸어오는 그를 보고 괜히 숨을 고르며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종이컵 두 개가 들려 있었고 저를 보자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은 해가 일찍 지네요. 그러게요. 공기가 부드럽네요. 우리는 늘 그랬듯 벤치에 나란히 앉아 커피를 나누었습니다. 꽃잎은 다 져버렸지만 대신 벤치 옆 풀밭에는 연둣빛 잎사귀가 가득했습니다. 그가 제 손을 천천히 잡았습니다. 손끝에 닿는 감촉이 이제는 낯설지 않았고 오히려 그 온기에 기대어 하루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제 마음이 도착했습니다. 네, 저도요. 오늘도 잘 받았어요. 우리는 말없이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공원 한쪽에서는 아이들이 뛰어놀았고 나무 사이로 부드러운 바람이 스쳤습니다. 머리카락에 내려앉은 빛을 가만히 어루만지며 그는 짧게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제 어깨에 천천히 기대어 왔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긴 시간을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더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이 정시에 도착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